안녕하세요. 고쟁이 수학 이 일 단원 함수의 극한 일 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번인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쉽지. 그러니까 일로 갈 때 극한값은 얼마가 돼? 영이 되는 거죠. 어, 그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로 갈 때 극한값은 이다. 이렇게 풀으시면 되겠다. 그죠? 어. 자, 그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갈게. 이 번 같은 경우에도 그냥 대입하시면 되네. 대입하면 얘는 얼마죠? 그냥 이가 되는 거네. 그 다음에 얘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야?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좋아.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시면 삼 번은 음, 분모가 영이 되는 꼴이네요. 그지? 어, 원래는 해설지처럼 그래프를 그려서 하는 것이 맞지만 이런 문제는 너무 쉬우니까 음, 요 정도는 이렇게 약분하시면 얼마가 돼? x 플러스 이가 되지. 그 얼마다? 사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오에다가 어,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해주면 결국 얼마가 돼? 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계산하면 얼마예요? 칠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정도는 뭐 해설지처럼 굳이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다. 자, 그 다음 사 번 극한값을 옳게 고른 것은, 근데 얘 틀렸죠. 대입하면 루트 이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어, 얘가 맞는 거지. 그지? 어, 얘는 당연히 얘가 이게 아니고 팔이죠. 그 다음에 얘는 약분하는 거지. 어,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약분하면 얼마가 돼? 얘가 아니라 일이 되는 거죠. 그지? 어, 그래. 이렇게 쉬운 문제였다. 자, 그 다음 오 번 같은 경우에 극한을 조사하시오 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죠. 음, 얘는 무한대로 가면 당연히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원래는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식으로 쓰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서 어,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어, 여하튼 얘는 이제 얼마가 돼? 무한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풀거나 아니면 어, 해설지처럼 얘 이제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거든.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 그 다음에 어, 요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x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마이너스 이고 얘가 일이니까 무한대로 가면 일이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함수의 극한의 개념을 다 공부를 했다면 그냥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에 비라서 일이다 이렇게 풀 수가 있죠. 그지? 어, 그래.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게 얼마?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결국 얘는 영이다. 왜? 무한대분의 영 꼴, 이건 영인 거니까. 그러니까 얘가 영으로 가는데 영보다 작은 쪽으로 영으로 가죠. 응? 응, 그래. 어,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일, 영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극한과 좌극한에 관한 얘기인데, 뭐 이 문제도 되게 쉽지. 어, 그래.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 없고요. 얘도 극한값 없고, 그 다음에 얘는 극한값도 없고, 얘도 역시 없죠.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아요? 음, 좋아. 음. 그 다음 칠 번. 칠 번도 그냥 뭐, 어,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뭐 시력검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보자. 사에서의 좌극한, 사에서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에서의 우극한, 여기 얼마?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그지? 음, 좋아. 그 다음에 팔 번으로 가봅시다. 팔 번은 마이너스 일에서의 좌극한, 마이너스 일에서의 좌극한은 얼마? 일이 되고, 그지? 어, 영일 때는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에서의 우극한은 일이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래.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구 번 보자. 자, 구 번은 어, 마이너스 이에서의 우극한, 마이너스 이에서의 우극한이니까 여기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영에서의 좌극한, 영에서의 좌극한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에서의 우극한 얼마야? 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어, 그럼 요 정도는 여러분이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시면, 계산해볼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네. 되죠? 음, 좋아. 자, 그 다음에 십 번인데, 자, 십 번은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랬습니다. 일단 이에서의 우극한, 이에서의 우극한은 일이지. 그러니까 얘는 틀렸고요. 일에서의 극한값은 존재한다. 맞지. 일에서의 극한값은 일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지. 그 다음 마이너스, 자, 중요한 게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는 어, 모든 값의 극한값이 존재하는 게 맞죠. 그치? 어, 왜? 일에서의 극한값이 얼마니까? 일에서의, 일에서의 극한값이 일이고 나머지는 모두 다, 어, 극한값이 존재를 하죠. 그래서 답이 니은, 리을 이렇게 풀게 되는 거지. 됐습니까? 어, 좋아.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 음. 그 다음에 십일 번 갈게요. 십일 번은 사에서의 우극한이야. 그러니까 여기 위에다 대입하죠. 그러니까 일이지. 사에서의 좌극한이야. 마, 밑에다 대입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지. 음, 그러니까 육이 답이다. 이렇게 처리할 수 있죠. 자, 속도가 좀 빠른데 이 정도는 뭐 여러분들이 금방금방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습니다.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 이에서의 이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이보다 작으니까 이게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지. 맞아? 어, 음수란 말이야. 음수니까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마이너스로 나와야죠. 마이너스 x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맞아? 어, 그럼 위에는 요게 뭐니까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니까 약분 들어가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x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limit, limit x가 이의 좌극한으로 갈 때 마이너스 x 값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얘는 x가 이보다 클 때, x가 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려서 풀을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어, 해설지에는 아마 그래프가 그려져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려서 풀어도 되는데 지금 이거는 그냥 하나만 딸랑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그냥 풀어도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십삼 번인데요. 이 문제는 음, 요 그래프를 외우셔야 돼요. 이 그래프는 반드시 외워두셔. 어, 그러니까 요거랑 마찬가지로 x분의 절대값 x 이거 이것도 내내 똑같거든. 음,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클 때는 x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뭐야? 마이너스, 어, x가 영보다 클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지? 어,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럴 때는 뭐가 돼? 마이너스 x분의 x가 돼서 요게 일이고 요게 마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어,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그래프. 어? 어, 이거는 반드시 반드시 외워야 되는 어떤 하나의 어, 대표 반례로 쓰일 수 있는 그런 그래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있으셔야지. 당연히 영에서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죠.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겠지. 얘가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거든. 그럼 일에서 뭐야? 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죠. 됐죠? 어, 그래. 그러니까 서술형에도 똑같이 그래프가 그려져 있을 거. 자, 그 다음 십사 번인데요. 십사 번은 영에서의 우극한이야. 영에서의 우극한이니까 이거 전체가 일에서의 우극한이 되죠. 일에서의 우극한이니까 이지. 합성함수의 극한은 뒤에서 또 따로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겠지만 동그라미 또는 뭐 화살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빠르게 빠르게 구해 나가죠. 물론 치환을 해서 푸는 것이 원래 정통 방식이지만 치환을 하면 풀이 과정이 길어지니까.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극한에 대한 성질인데 뭐 아주 쉽죠. 아주 쉬운 문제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오, 오로 갈 때 얘가 오니까 오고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그러니까 답이 삼이다. 이렇게 그냥 숫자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극한값 구하라고 했네. 어, 그런데 어, 그냥 대입하는 거죠. 사가 되는 거고 얘가 일 대입하면 팔. 그래서 얼마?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이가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삼에 그 다음에 얼마? 이 이렇게. 맞죠? 음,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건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를 대입하면 여기가 일이 되고요. 이 대입하면 사, 삼, 십이, 십삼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지? 어, 뭐 이런 문제는 계산 실수만 안 하시면 어렵지 않게 여러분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어, 요 문제인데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지. 수렴하고 수렴하면 사칙연산이 가능하고 영으로 나누는 거는 안 된다. 그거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지? 어, 함부로 역수 취할 수 없다. 왜? 극한값이 영이면 역수가 안 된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어, 존재하고 존재하니까 사, 뭐 사칙연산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곱해버리면 뭐가 나와? 지엑스가 나오는 거니까 되겠지. 그지? 어, 그 다음에 모두 존재하면 얘는 존재하는 틀렸죠. 뭐 이거 지엑스의 극한값이 영이면 어, 나눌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어, 그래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다. 좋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열여덟 번인데 얘는 이제 모양을 맞춰주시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x가 영으로 간다는 건 영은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를 위아래를 x로 나누지. 이 더하기 x분의 에프엑스가 되고 밑에는 일 빼기 x분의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는 거지. 대입하죠. 그러니까 얼마야? 이 더하기 삼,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일 빼기 삼. 됐어요? 어, 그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답이다. 됐죠? 어, 요 정도는 할 수 있으시겠지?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어, 마찬가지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값이니까 이거 전체를 뭘로 나눠? 위아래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되죠. 어? 그러니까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위아래를 나눠달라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삼 쓰고 여기다가도 여기다가도 x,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나눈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두 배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의 f 더하기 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의 g, 그죠? 어, 그 다음에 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의 f 빼기 엑스 마이너스 삼의 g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여기다 이 대입하고 오를 대입해달라. 그러니까 사, 그 다음에 오 대입하면 삼, 오, 십오인가? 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대입하면 육 빼기 오니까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십구 이렇게 답이 되겠다. 알겠죠? 어, 그래. 이런 식으로 그냥 풀어주시면 돼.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죠? 음, 좋아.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풀고 잠깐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